수녀님이 더 놀라운 일이 있다고, 우리 장애시설에 청소하는 아줌마가 있었대요. 맨날 와서 창문 닦고 아주 즐겁게 노래도 하고. 근데 하루는 동양 수녀님이니까, 아, 수녀님 우리 집에 초대하고 싶다고. 그래서 그 청소하는 아줌마 집에 갔대요. 갔는데 집이 대궐처럼 으리으리하더래요. 근데 딱 나오는데 그 집 청소하는 아줌마가 이런 대궐집에 청소하는 그 뒷방에 있나? 예, 갔는데 그 청소하는 아줌마가 알아볼 수 없을 만큼 귀부인의 옷을 입고 딱 나오더래요. 그래서 수녀님 너무 놀래갖고 어떻게 된 거냐고 그랬더니, 아, 나는 사실은 내 남편이 철도 청장이라고, 이 독일의 철도 청장인데 나는 청소하는 게 너무너무 즐거워서 내가 청소하러 가는 거라고. 그러니까 자기 남편이 철도 청장이라도 자기가 청소하는 게 하나도 안 창피한 거예요. 우리나라 지금 철도 청장 부인이 지금 무슨 동방 자해 학교 가갖고 청소하고 앉아있다고 그러면은 그 월급 다 받는데, 그래갖고 그 월급 받아갖고 그 부인은 어떻게 하느냐면은 기부를 한대, 도네이션을 한대요. 자기 너무너무 즐겁다고. 그러니까 직업에 귀천이 없어요.